사원 22장. 22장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 택할 것이니라 빈부가 섞여 살거니와 무릇 그들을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들은 나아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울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느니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체주의 종이 되느니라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니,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주민이라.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시고 다, 싸움과 수욕이 그치느니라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에는 덕이 있으므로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되느니라 여호와께서는 지식 있는 자를 그 눈으로 지키시나 지키시나 괴사한 자의 말은 폐하게 하시느니라 게으른 자는 말하기를 사자가 밖에 있은즉 내가 나가면 거리에서 찢기겠다 하느니라 음녀의 입은 깊은 함정이라 여호와의 노를 당한 자는 거기 빠지는, 빠지리라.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으나 징계하는 채찍이 이를 멀리 쫓아내리라. 이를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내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내 속에 보존하며 내 입술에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가 너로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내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기록하여 너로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약한 자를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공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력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 행위를 본받아서 내 영혼을 올무에 빠칠까 두려우민이라. 너는 사람으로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빛에 보증이 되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없으면 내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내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내 선조의 세운 옛 기계석을 지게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내가 자기 사업에 근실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 아멘 23장 내가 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상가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군지를 생각하며, 내가 만일 음식을 탐하지, 탐하는 자이거든, 내 목에 칼을 둘 것이다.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속이는 음식이니라. 부자, 부자 되게 애쓰지 말고, 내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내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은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악한 눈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지어라. 대저 그의 마음의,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며 그 유인도 그러한즉 그가 내가 먹고 마시게 할지라도 그의 마음은 너와 함께, 너와 함께 하지 아니함이라. 내가 조금 먹는 것도 토하겠고 내 아름다운 말도 헛된 대로 돌아가리라. 미련한 자의 귀에 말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내 지혜로 말을 없인 여길, 여길 없인 여길 것임니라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고아들의 발을 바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대적 그들의 구속자는 강하시니 그가 너를 대적하여 그들의 원한을 품어 주시리라 훈계하여 착심하며 자 지식의 말씀의 길을 기울이라 아이들 훈계하지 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를 죽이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채찍을 때리면 그의 영혼을 소홀히 해 구원하리라 내 아들아 내 마음에 지혜로 오면 난곧내 마음이 즐겁겠고 만일 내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내마음내 마음으로 죄내 형을 어, 형통을 러워하지 말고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내장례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내 아들아 너는 듣고 죄를 얻어 내 마음을 바른 길로 인도할지니라 술을 즐거워하는 자들과 고기를 탐는 자들과도 더불어 사귀지 사기, 말라 술취하고 음식을 탐하는 자는 가난할 것이요 잠자기를 즐거워하는 자는 헤어진 옷을 입을 것임이라. 너를 낳은 아비에 청동하고 내 늙은 어미를 경의 여기지 말지, 말지니라 질리는 사대 사대 팔지는 말며 지와 홍계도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의인의 아비는 크게 즐거울 것이요 지로운 자식을 낳은 자도 그로 말미암아 즐거울 것이니라 내 부모도 즐겁게 하고 너를 낳은 어미 어미를 기쁘게 하라 내 아들아 내 마음을 내게 주며 내 눈으로 내 길을 들고 할지어, 할지어다 대저 음료는 깊은 구동이요 이방 여인은 좁은 함정이라 참으로 그런 강도같이매 복하며 사람들 중에 사악가 사악한 자가 많아지게 하느니라. 지앙이누구 있느뇨? 근심은 누구 있느뇨? 분쟁이누구 있느뇨? 원망이누구 있느뇨? 까다과 는 상처가 누구 있느뇨? 불금 눈이 누구 있느뇨? 술에 장기 인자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느니라. 포도는 붉고 자레 번쩍이며 순하게 내려가나니 너는 그걸 보지도 말지어다 그것이 마침내 내 뱀같이 물것이요 독사같이 쏠 것이며 내 눈에는 괴이한 것이, 괴이한 것이 보일 것이며 내 마음은 구부러진 말을 할 것이며 너는 바다 가운데 누울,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돛대 위에 누운 자 같을 것이며 내가 스스로 말하기를 나는 사람이 나를 때려도 나는 아프지 아니하고 나를 상 상하게 하여도 나는 감각이 없도다 내가 언제나 깰까 다시 술을 찾겠다 하리라 아멘 24 너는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며 그와 함께 있기도 원하지 말지어다 그들의 마음은 강포를 품고 그 입술은 잔해를 말미암 이니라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경고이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지혜 있는 자는 강하고 지식 있는 자는 힘을 더하나니 너는 모략으로 싸우라. 승리는 모사가 많음에 있음, 입, 있느니라. 음 지혜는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에 미치지 못할 것이므로 그는 성문에서 입을 열지 못하느니라. 악을 행하기를 꾀하는 자를 일컬어 사특한 자라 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생각은 죄요. 거만한 자는 사람의 미움을 받느니라. 내가 만일 환난 날에 낙담하면 내 힘의 미약함을 보임이니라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치 마, 구원하지 아니치 말라 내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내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은이라 송이 꿀을 먹으라 이것이 내입에 단이라. 지혜가 내 영혼에게 이와 같은 줄을 알라 이것을 얻으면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악한 자여 의인의 집을 엿보지 말며 그 쉬는 처소를 헐지 말지니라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하여 엎드려 지느니라 내 원수가 넘어질 때 즐거워하지 말며 그가 엎드려질 때 마음에 기뻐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보시고 기뻐하 기뻐 아니하사 그 진노를 그에게 옮기실까 두려우니라 너는 행악자의 득의함을 인하여 분을 품지 말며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라 대저 행악자는 장래가 없겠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와 왕을 경애하고 반역자로 더불어 사귀지 말라 대적 그들의 재앙은 속히 이말이니 이두 자의 멸망을 누가 알려 이것도 지혜로운 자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무릇 악인더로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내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밭에서 예비하고그 후에 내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없이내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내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 행한대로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증왕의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퍼졌으며, 거친 풀이 지나치면서 덮였고 돌담이 무너졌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게를 받았노라. 내가 좀더 자자, 좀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더 눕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 같이 오며, 내 곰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아멘, 이는 생명의 말씀입니다.